최근 가수 10살 연하 케빈 오와 결혼한 공효진이 착용한 반지가 이슈입니다. 공효진이 선택한 결혼 예물의 브랜드와 가격이 알려져 큰 화제인데요. 공효진이 착용한 예물과 결혼식 등 공효진에 대한 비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공효진은 지난 11일 미국 뉴욕에서 결혼식을 올렸습니다. 3월 손예진과 현빈의 결혼식에서 부케를 받은 것은 다름 아닌 공효진이었는데요. 이 자리에서 공효진이 부케를 받으면서 공효진이 사랑하는 사람이 누구냐는 추측이 쏟아진 가운데 지난 4월 처음으로 두 사람의 열애 사실을 인정했습니다. 공효진과 케빈오는 약 2년간 열애했으며 최근 공효진은 자신의 SNS를 통해 뉴욕 결혼식 모습도 공개했습니다. 그녀는 케빈오를 향해 My angel이라는 문구와 함께 사진을 올리면서 남편에 대한 남다른 애정을 모든 사람들에게 과시했습니다. 이후 지난 8월 두 사람은 결혼까지 발표하면서 세간의 부러움을 샀었죠. 지난번 손담비의 결혼식에 평소 절친으로 알려진 정려원과 공효진이 불참했었고 여론은 수산업자 사건 등으로 손담비가 정려원과 공효진에게 손절당한 것 아니냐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여러 가지 노이즈에 휘말리고 싶지 않았던 공효진은 뉴욕에서 스몰 웨딩을 진행했다고 합니다. 한편 공효진은 웨딩드레스만 흰색 드레스 두 벌과 노란색 한 벌 등 총 3벌을 준비했다고 합니다. 공효진은 1999년 영화 여고괴담2로 데뷔했으며 2002년 드라마 내 멋대로 해라와 2010년 파스타, 2011년 최고의 사랑, 2016년 질투의 화신, 2019년 동백꽃 필 무렵 등을 통해 로맨틱 코미디 장르의 최고 여주인공으로 활동했습니다. 또 내년 tvN 드라마 별들에게 물어봐로도 다시 대중 앞에 나설 예정이며 계속해서 왕성한 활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지난 2018년 4월 업사이클링 브랜드를 런칭했는데 제품 퀄리티에 비해 너무 높은 가격으로 큰 논란이 있었습니다. 휴대폰 케이스 한 개에 89,000원이었으니까요. 이로 인해 안 좋은 여론이 일어나자 공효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싼 건 비지떡이라는 답글을 달아 더 큰 논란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업사이클링 제품의 특성상 전부 수작업으로 제작되는 점을 감안하면 정말 높은 가격인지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고민해야 된다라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알려진 공효진의 남자는 배우 류승범과 이진욱이 있었으며 류승범은 2002년 드라마 화려한 시절 촬영 당시 연인으로 발전했다가 1년 후 결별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2008년 재결합하였지만 2012년 다시 결별했죠. 2014년에는 배우 이진욱과의 열애 사실을 인정했으나 몇 개월 가지 못했습니다. 당시 파파라치의 열애 장면을 찍혀 연애 사실을 강제 공개하게 된 것이 원인이 아니겠냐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공효진은 환경에 많은 관심을 두고 환경보호 활동을 꾸준히 하고 있습니다. 2010년에는 환경 에세이 공책을 출간했고 2018년부터는 약 3년간 업사이클링 프로젝트 그룹인 슈퍼매직 팩토리도 운영했죠.
공효진과 케빈오가 착용한 결혼 예물을 두고 많은 관심이 쏟아졌습니다. 이들이 선택한 예물은 반지와 시계였는데요. 특히 이들의 예물은 스위스 명품 시계, 보석 브랜드이면서 공효진이 아시아 ambassador로 활동 중인 피아제의 제품이라고 밝혀졌습니다. 피아제는 약 150년 전 스위스 쥐라에서 설립되어 역사를 가진 하이엔드 브랜드입니다. 그중 공효진과 케빈오가 선택한 반지는 피아제의 포지셔닝이며 한 개의 시그니처 다이아몬드가 박혀있고 피아제 전문 금세공 기술인 펠리스 데코 기법을 적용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케빈오는 핑크골드, 공효진은 화이트골드를 선택했으며 두 제품의 다이아몬드는 0.02캐럿으로 동일합니다. 공식 홈페이지에 나온 제품 가격은 각각 281만원과 325만원이죠. 시계 또한 피아제 모델인데요. 폴로데이트라는 커플 시계이며 남성용 스포츠 하이엔드 시계로 알려져 있습니다. 케빈오의 예물인 핑크골드 색상의 시계의 값은 3,890만원이며 공효진이 착용한 실버 색상은 아직 가격이 알려져 있지 않습니다. 공효진은 지난 12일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에 드레스 코디 사진을 업로드했는데요. 당시 착용한 운동화는 뉴발란스의 스테디셀러 제품 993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한편 남편 케빈오는 다음 달 신곡을 발표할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동안 여러 드라마로 대중들의 많은 사랑을 받아온 공효진. 결혼과 함께 새 인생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행복한 결혼 생활과 왕성한 배우 활동을 계속할 수 있도록 응원하겠습니다.